이번 강의에서는 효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효소라는 개념은 중학교 이 학년 때 음식의 소화 과정을 배우면서 처음 다뤘습니다. 우리 몸의 소화기관에서는 크기가 큰 영양소를 크기가 작게 잘라서 몸속으로 흡수하는 일을 합니다. 이때 아밀레이스, 펩신, 라이페이스라는 물질이 분비돼서 각각의 영양소들을 작게 잘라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물질들을 소화효소라고 합니다. 크기가 큰 영양소를 반드시 소화효소가 분해해서 작게 만들어줘야 우리 몸에 흡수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영양소를 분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몸에 필요한 단백질을 합성하거나 노폐물을 분해하는 등 여러 가지 반응이 일어납니다. 생명활동을 위해 생물의 체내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러한 화학 반응들을 모두 통틀어서 물질대사라고 합니다. 영양소의 분해 과정에서 소화효소가 반드시 필요하듯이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물질대사 과정에서는 반드시 효소가 필요합니다. 우리 몸에는 매우 다양한 효소가 존재합니다. 영양소의 분해 과정에서 녹말을 엿당으로 분해하려면 아밀레이스라는 효소가 필요하고 엿당을 포도당으로 분해하려면 말테이스라는 효소가 필요합니다. 이 효소들은 몸속에서 직접 만들어져서 소화기관으로 분비됩니다. 녹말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과정은 매우 느리게 일어나는 반응이지만 효소의 도움으로 분해 과정이 빠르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효소 없이 몸 밖에서 녹말을 포도당으로 분해한다고 하면 적어도 높은 압력과 사백 도씨 이상의 온도 조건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체내에서는 아밀레이스와 말테이스 같은 소화 효소가 있어서 일기압과 체온 범위의 온도에서도 빠르게 녹말을 포도당으로 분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어떤 화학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도록 도와주는 물질을 촉매라고 합니다. 촉매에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는데 특별히 아밀레이스와 말테이스처럼 몸속에서 만들어져서 물질 대사를 도와주는 촉매를 생체 촉매 또는 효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물체를 이루고 있는 세포에서는 영양소와 산소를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하면서 에너지를 얻는 세포호흡이 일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과산화수소라는 물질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과산화수소는 독성이 강해서 다른 물질로 분해시켜야 합니다. 따라서 세포호흡 과정에서 발생한 과산화수소를 물과 산소로 분해하는 과정이 일어나는데 이 과정을 카탈레이스라는 효소가 도와줍니다. 세포호흡은 모든 세포에서 일어나므로 카탈레이스는 대부분의 세포 안에 들어 있습니다. 상처가 났을 때 소독을 위해 과산화수소를 바르면 거품이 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혈액 속의 적혈구라는 세포에도 카탈레이스가 있어서 과산화수소가 혈액에 닿으면 산소기체가 발생하면서 거품이 생기는 것입니다. 카탈레이스가 과산화수소를 분해하는 것을 실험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산화수소가 녹아있는 수용액에 동물의 생간을 넣으면 간에 들어있는 카탈레이스의 작용으로 과산화수소가 분해되면서 산소기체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산화수소가 분해되는 화학 반응식에 카탈레이스가 적혀 있지는 않습니다. 카탈레이스는 화학 반응에 반응물로 참여하는 것은 아니고 단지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속도가 빨라지게 하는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카탈레이스를 넣지 않아도 과산화수소가 물과 산소로 분해되는 반응이 일어나기는 합니다. 하지만 반응이 일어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산소기체가 발생하는 것을 관찰하기가 어려울 뿐입니다. 이렇게 효소는 화학 반응에 직접 참여하지는 않으면서 반응 속도가 빨라지게 만드는 물질입니다. 효소의 특징을 몇 가지 정리해 봅시다. 앞에서 본 것처럼 효소는 화학 반응에 반응물이나 생성물로 참여하지는 않으면서 반응이 일어나는 속도가 빨라지게 하는 물질입니다. 화학 반응에서 반응물로 쓰이는 것이 아니므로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소모되지 않고 계속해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밀레이스라는 효소가 녹말을 엿당으로 한번 분해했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녹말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효소는 특정 물질하고만 결합하여 작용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밀레이스는 녹말만 분해할 수 있으며 단백질이나 지방과 같은 다른 물질에는 작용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효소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데 필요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 반응 속도가 빨라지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효소가 없을 때 녹말을 엿당으로 분해한다고 해봅시다. 녹말을 분해하려면 원자 사이의 결합을 끊어야 하므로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것은 마치 돌을 굴려서 언덕을 넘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반응물을 분해해서 새로운 생성물을 만들려면 적어도 언덕을 넘어갈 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 에너지를 활성화 에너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효소가 있으면 반응이 일어나는 데 필요한 에너지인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줘서 반응이 빠르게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모든 화학 반응은 반응물의 원자 사이의 결합을 끊고 새로운 물질을 만드는 과정이므로 그 과정에서 원자들의 결합을 끊기 위한 에너지가 필요하며 이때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가 활성화 에너지입니다. 효소는 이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서 반응 속도를 빨라지게 만듭니다. 활성화 에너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화학 이에서 자세히 배우게 되니까 여기서는 효소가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는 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효소는 일상생활에서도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고기에 과일즙을 넣으면 과일즙에 있는 효소가 단백질을 분해해서 고기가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식혜를 만들 때는 엿기름을 넣는데 엿기름에 있는 효소가 밥의 녹말을 분해해서 달달한 식혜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요검사지에는 포도당 산화효소가 들어있어서 검사지에 오줌을 묻혔을 때 오줌에 포도당이 있으면 효소가 반응하기 때문에 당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생물 속에는 효소가 들어있어서 생활하수에 미생물을 넣으면 효소가 오염물질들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